중동 리스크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가자 전쟁이 2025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홍해라든가 이런 곳에서 지속적으로 선박들이 공격을 받게 돼서 지금 미국의 이 쉘 오일도 홍해 관련돼서 운행을 중단하겠다. 최근에 운행을 중단하고 있는 국가와 선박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운임 비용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지금 단기간 한 달 만에 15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고, 실제로 이렇게 운임지가 올라가면은 해운운임 업종들이 많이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단편적으로는 좋은데 장기적으로는 이 물류가 만약에 끊겨버린다. 네, 그리고 더 이상 우리 물류 운송 안 하겠다 그러면은 해운업들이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떤 기업들이 돈을 버냐? 창고에 물류가 쌓이게 되면은 네, 창고비를 받죠. 컨테이너 비용에 물건이 쌓여있고 이게 빨리 배송을 해서 내리지 못하면은 그 컨테이너 비용을 받는 물류 운송 관련 테마주들이 계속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는데 동방이 상한가를 가기도 했죠. 올려드렸는데 이게 우리가 예전에 생각해보죠. 코로나 때 그때 가장 수혜를 받았던 업종들이 물류운송이었어요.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코로나 때 물류운송 다 중단하고 했는데 어떻게 물류운송주가 많이 올라갔냐, 배가 안 다녔는데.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아무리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봉쇄한다더라도 물건을 찍어냈거든요. 근데 물건을 찍어냈는데 운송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이 창고비가 엄청나게 많이 든 거예요. 얘들 앉아서 돈 벌었지. 그래서 그때 많이 올라갔던 게 물류운송 관련 테마주고 이번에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근데 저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예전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딱 이 흐름 나왔거든요. 처음에 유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물류 관련 테마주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오른 게 뭡니까 여러분들? 곡물 관련 테마가 올랐어요. 네, 곡물 관련 테마가 올랐다. 왜냐면은 우리나라도 엄청난 그 수입국이거든요. 예, 곡물 수입국이라서 곡물 가격이 소폭 조정이 나오고 있다가 다시 반등이 좀 나올랑 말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식료품 관련 테마주들이 아마 전쟁 리스크의 가장 마지막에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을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미 자급률이 굉장히 낮은 상태예요. 땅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호남 평야 빼고는 땅이 없는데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리 대부분을 전부 다 수입하죠. 네, 자급으로 미리 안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대부분의 수입 밀이라든가 뭐 설탕 이런 거는 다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식량 자급률이 굉장히 낮은 상태다. 40%가 안 돼요, 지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전쟁 리스크가 확대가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전쟁하면은 우선 자급 그 본인들의 이런 필수 자재부터 딱 그 수출을 하지 않는다고요. 이게 석유라든가 에너지 관련된, 그리고 식료품이라든가 그리고 방사업체들, 업종들 이런 것들을 기관산업은 수출을 하지 않는다고. 전쟁 리스크 확대되거나 진짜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면은. 그래서 식량 안보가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식료품 관련 테마주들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우리가 많이 수입하는 게 보시면 대부분 농임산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뭐 대두라든가 뭐 밀, 이거 설탕 이런 것들을 많이 수입을 하죠. 그래서 그 업종들이 연관되어 있는 종목들, 신송홀딩스라든가 한탑, 밀가루 관련된 기업들 위주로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대두, 곡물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미래생명 자원들 한번 볼 것 같은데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식료품 관련 테마주들을 한번 차트 쭉 보면은 네, 다 바닥이죠. 네, 왜냐면은 최근에 식료품 관련 테마주들이 오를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 바닥입니다. 그래서 부담이 없어요. 네, 부담이 없다. 그러니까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바닥까지 걸쳐있기 때문에 부담이 없고, 대장주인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이미 네, 30%대 지난주 상승이 나왔고, 이번에 이 11,800원 구간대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매물대가 9,500원부터 만원까지 열렸기 때문에 이 구간대를 이제 그 박스권을 채우는 목표로 보시면 된다. 조정이 나오더라도 한 7,000원까지는 바닥이기 때문에 여기서 웬만해서 안 떨어진다면 6,000원에서 웬만해서는 안 떨어지는 대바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주식을 좀 전쟁 리스크에 인해서 공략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6,000원까지 열려있는 상태다. 6,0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6,000원부터 8,000원까지 레인지 잡는다면은 내 매수가를 한 분할 매수해가지고 7,000원 잡는 게 가장 베스트 포지션이겠죠. 다만 최근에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어요. 대장주기 때문에 일단은 1차적으로만 매수를 진행한 상태에서 9,500원 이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 좀 지켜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한탑. 네, 한탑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없습니다. 지금 식료품 관련된 테마들 중에 제가 보고 있는 거래대금이 없어서 지금은 거래대금이 깡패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있는 업종들 위주로 우리가 들어간다 치면은 사실 신송홀딩스밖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 없다. 국순당은 지금 여러분들 반도체로 가고 있는 거 아시죠? 네, 반도체로 가고 있고, 그걸 제외하고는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크게 주가를 부양하기 많이 힘들다. 그 다음에 이제 대한제당, 설탕 관련 테마주들로 제가 이것도 많이 예전에 추천했었는데 근데 얘는 엄청난 박스권에 쌓여있어요. 그래서 대한제당 같은 경우에는 이 3,500원을 돌파를 잘 못합니다. 거의 몇 년 동안 돌파를 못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가 완벽한 박스권이기 때문에 3,500원가 지금 근사치죠. 그래서 이 주식은 3,000원에 사면 된다. 대한제당은 3,000원에 사서 3,500원 팔면은 먹고 살 수 있어요. 삼성전자 697이랑 똑같은 겁니다. 먹고 살 수 있다는 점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게 이제 미래생명자원 곡물 관련된 테마주. 이것도 차트가 엄청 괜찮죠. 대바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주봉 월봉상의 고점이긴 하지만 일단은 거래량 동반해서 슈팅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짧게 6,000원까지 좀 보는 주식으로 괜찮다. 여기 들어가셔서 5,000원 구간대 초반에 들어가셔서 6,000원까지 보시고 5,000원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네, 굉장히 간단하죠. 아니면 21선 4,800원 기다리셔도 되고, 그렇게 좀 대응하셔도 되는 주식이에요. 그 대신 무조건 6,000원 근처 오면 팔아라. 6,000원 잘 돌파하기가 쉽지 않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주도 계속 달면서 떨어지죠. 쉽지 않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게 대동. 네, 이건 이제 최근에 대동그룹주가 포스코 홀딩스 그룹주랑 포스코 그룹주랑 엮이면서 이제 자율주행, 뭐 로봇 테마주 엮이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식량 자급률 높이겠습니다 하면 뭐부터 갑니까? 네, 스마트, 뭐 팜, 그리고 아니면은 자율 농기계로 갈 수밖에 없죠. 이건 제일 마지막에 움직일 수 있는 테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우선 종목은 신송홀딩스, 네, 신송홀딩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송홀딩스, 그 다음에 미래생명자원, 네, 그 다음에 대동인데 대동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대한제당 같은 경우는 차트는 좋은데 3,000원에서 싸게 사면 더 좋은 종목이라서 그렇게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쟁 리스크가 하루 이틀이 아니죠. 우리가 예전에 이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이런 것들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올 거를 좀 기대해 보면 된다. 오늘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전쟁 테마, 석유, 뭐 물류, 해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이 마지막에 그 고리를 맞출 수 있는 게 바로 곡물 관련 테마다. 네, 전쟁 때는 항상 이런 종목들이 올랐으니까 전쟁 관련 테마주들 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